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나아만 장군이 바로 아람을 구원할 만한 큰 공적을 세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왕 다음으로 아람에서 가장 존귀한 자였고 힘 있는 자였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모든 것을 이룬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나아만에 대하여 그의 화려한 영광 속에 감추어진 세상에 알지 못하는 두 가지 영적 사실을 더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아만 장군이 모르는 영적 사실 두 가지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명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한 적도 없었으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적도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성공과 영광을 하나님께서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에 대하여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이방 나라 앗수르를 강대국으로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몽둥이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락하게 하며 또 그들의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는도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앗수르를 강대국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신 힘을 자기 것인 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멋대로 그렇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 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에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렇기 때문에 그가 멸망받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몽둥이로 사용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말에 나는 내 손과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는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은 같고 큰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버린 알을 주운 같았으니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도다 하는지라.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몽둥이가 사람을 들 수 있어요? 사람이 몽둥이를 드는 것이지. 앗수르가 그렇게 쓰임 받았는데 자기가 하나님보다 높다라는 스스로 자기 교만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나라의 왕이 망하는 것은 저들의 성공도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서 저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였으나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스스로 취하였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나아만 장군도 아람을 구원할 만한 위대한 일을 하게 된 자기의 모습을 보며 스스로 자기 만족 속에 살고는 있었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렇게 높여주셨던 것을 깨닫지 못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졌던 그 영광이 자신에게 아무런 행복을 주지 못하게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신 게 맞아요. 그러나 그 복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비밀이 없었기 때문에 복이 자신에게는 복이 되지 못하고 저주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나아만 장군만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모든 성공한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어리석음이요 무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영적 사실의 그 첫 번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 되심을 모르는 인생은 이처럼 결코 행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이더라. 고대 사회에서 나병은 저주를 받았다 일컫는 질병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그렇습니다. 또한 나병은 불치병이어서 이 병에 걸렸다는 것은 거의 죽은 자와 다름없었습니다. 성경에서도 나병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는 부정한 자로 간주되는 질병이었고 나병에 걸린 자는 이스라엘 진영 밖에서 따로 떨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았으나 죽은 자와 다름없는 삶을 저들은 산 것입니다. 이처럼 나아만이 나병 환자가 되었다는 것은 단지 그가 심각한 질병에 걸렸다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복으로 누릴 수도 없고 또 하나님께 나아가 그 은혜를 구할 수도 없는 가장 저주받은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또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해서 은혜를 받으면 되잖아요. 그러나 그의 지금 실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만한 소망이 전혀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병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냥 인생의 큰 질병이 얻는 것 이상의 그 나병 자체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도 불행이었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된 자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화려해 보이는 그 영광이 실상의 그 속에는 어떻습니까? 가장 불행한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참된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없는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좌소로 만드신 것입니다. 때문에 사람은 오직 하나님 자신이 친히 오셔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실 때 참된 만족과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이 계셔야 할 그 자리에 끝없이 육신적인 만족으로만 채우려 하였기에 모든 것을 다 이룬 후에도 여전히 그 인생의 공허함 속에서 벗어날 수는 없던 것입니다. 그렇게 요한 3서 2절에는 이러한 인생들을 향하여 가장 시급한 것이 그 영혼이 생명을 얻는 것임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다시 말해서 인생의 영혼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순서가 바뀌어지면 세상적인 육신적인 어떤 것을 얻는다 할지라도 그는 온전히 참된 행복과 만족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나아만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얻게 된 인생의 영광이 자신에게는 분명히 있었지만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분리된 죽은 자였기에 인생의 영광은 그렇게 허무한 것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나아만은 겉으로는 다 얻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가 알지 못했던 영적 사실 두 가지를 통해서 인생은 가장 불행한 자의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에게 예루살렘에서 온 어린 여종이 이러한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이 말은 종으로 잡혀온 이스라엘의 어린 여종이 나아만의 아내였던 자신의 여주인에게 조심스럽게 한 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말은 자칫 잘못 오해가 되어 조금이라도 주인이 불쾌하게 여기게 된다면 여종에게는 목숨을 걸어야 할 마지막 말이 될 수 있었던 아주 민감한 내용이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의 질병은 그 부부가 어느 누구에게도 절대 알게 하고 싶지 않았던 아주 숨겨진 불행이요 부끄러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집안에서는 절대 금기사항이었던 민감한 부분을 여종이 감히 주인 앞에서 드러낸 것으로 나아만 장군과 아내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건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은 이 여종의 말을 관심 있게 듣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나아만 장군에게 어느 누구도 고칠 수 없었던 그 나병이 없었다면 이 말은 여종의 죽음을 부르는 말이 되었을 것이지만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에게는 그 나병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그 심령의 그 가난함, 또 애통함, 겸손함은 바로 그 나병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나병이 없었다면 천하의 나아만 장군이 그 자기 발밑에 때만도 못한 저 이스라엘에 나아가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고 그 여종의 말을 귀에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나병만이 그를 그렇게 겸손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여종의 이 말은 나아만 장군에게 그동안 스스로 알지 못했던 그 자신의 영광의 실체이셨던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생명의 메시지였고 유일한 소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로 14절에는 이렇게 주어진 나아만의 기회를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나아만 장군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영광과 이 모든 것이 다 자기가 잘난 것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으로 생각하고 자기 만족 속에 있게 하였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때였습니다. 올라가 보니까 또 그가 어느 때가 생깁니까? 그가 인생에 또 실패할 때를 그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모든 얻었다 하는 것이 진정한 만족이 그 속에 없는 허무한 것임 또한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가운데 가장 낮게 하는 나아만 장군에게 있어서의 그 낮아지게 하는 것은 나병이었는데 그 나병을 통해서 그가 낮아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에게 진정한 참된 만족을 사모할 수 있는 것, 영원을 사모한다는 것은 영원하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생의 때를 통하여서 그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향하신 구원의 섭리를 따라서 나아만 장군에게는 하나님을 사모할 만한 마음과 구원의 시간표를 그 문둥병을 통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문둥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질병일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인생의 실패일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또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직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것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시간표가 나아만 장군에게 있어서는 나병으로 온 것입니다. 그때에는 비록 어린 여종의 말이었지만 그의 주인에게는 큰 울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과 여종, 그것은 서로 듣고 들리게 하는 이 관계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의 그 인생의 시간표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인생의 그 타이밍이 나아만 장군에게 비록 비천한 여종의 그 말이었지만 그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인생의 큰 울림으로 귀에 듣게 하신 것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전하는 사람의 능력과 수준에 따라서 그래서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상시에 전도자의 마음에 담겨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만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생명의 메시지로 그렇게 전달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증거되어진 복음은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여종의 수준이 나아만을 움직이게 한 것이 아닙니다. 여전에게 담겨져 있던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교만했던 나아만 장군의 심령 속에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셨을 때 그것이 나아만 장군에게 있어서는 구원 얻게 할 큰 은혜의 기회가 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어느 누구가 복음을 전하더라도 그 복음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비밀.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생명의 비밀이었습니다. 마침내 여종의 말을 들은 나아만은 드디어 선지자를 만나러 선물을 들고 이스라엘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이스라엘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정복을 하러 갔었지만 이렇게 자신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갈급함을 가지고 겸손히 이스라엘로 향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나병으로 인하여 그동안 이스라엘을 정복하면서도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비로소 만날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는 문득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요. 평상시에 교회는 뭐 유치하죠. 거기에서 뭐 어디 선한 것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그 발걸음을 세상 사람들은 유치하게 생각하고 불필요하게 생각하고 심지어는 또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더 좋은 곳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들의 발밑에 교회가 있죠. 그런데 저들에게 인생의 시간표가 있어서 하나님이 겸손히 저들을 교회로 나오게 하실 때는 인생은 달라집니다. 나아만에게 예루살렘, 이스라엘은 바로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자신의 질병을 치료할 목적으로 이스라엘로 가게 된 것이었지만 그 발걸음은 마침내 그의 인생에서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새로운 축복의 발걸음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스라엘로 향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자신의 불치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방문케 된 일은 당시 강대국이었던 아람 나라의 왕이 자신이 가장 신이 많은 장수를 보내어 그 누구도 고칠 수 없던 나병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었기에 이스라엘의 왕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아람 군대가 시비를 걸어 전쟁을 하겠다는 선전포고로밖에 느낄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일들을 요청하고 안 해주면 그것을 빌미 삼아서 한번 공격하겠다 이것이에요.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왕은 그렇게 느꼈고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어 자신에게 그 나아만을 오게 하였고 드디어 나아만이 엘리사가 있는 집 문 앞에까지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친히 나와서 나아만 장군을 맞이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사환을 보내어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라는 말만을 전해주게 되었습니다. 나아만은 선지자 엘리사의 이러한 무례한 모습이 너무도 불쾌했습니다. 감히 이스라엘이, 그것도 시골에 보잘것없는 노 선지자가 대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에게 겁도 없이 이렇게 자신을 문 앞에 세워놓고 자기의 종을 보내어 이렇게 말을 전하는 것을 생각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너무 황당한 것이에요. 나아만 장군은 자신을 선지자의 종과 같은 수준으로 취급하고 있는 그 선지자의 말을 더 이상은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불치병 때문에 겸손한 마음으로 수많은 재물을 들고 이렇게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이었지만 이스라엘보다 강대한 나라의 군대 장관인 자신을 그렇게 함부로 대한다는 것이 너무도 화가 났기에 분노하며 떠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의 부하들의 간곡한 청으로 요단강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7번 몸을 씻게 되었고 결과는 선지자 엘리사의 말대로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그냥 몸을 씻는 흉내를 낸 것이 아닙니다. 7번을 채운다라는 것, 그 쉬운 것이 아닙니다. 몸을 7번 씻은 것입니다. 그냥 풍덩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7번 몸을 씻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온전히 겸손함으로 끝까지 순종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나아만은 좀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 나아만 입장에서 한번 그 상황을 보죠. 우리는 난 뭐 그 정도 못하겠어. 아쉬운데. 나아만은 못해요. 한 번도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그렇게 말을 듣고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의 모든 옷을 벗어놓고 그렇게 목욕한다라는 말들은 상상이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그렇게 하였습니다. 나아만이 자신의 병을 낫게 하는데 결정적이었던 것은 다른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겸손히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자신의 위치와 자존심 그리고 자신의 배경을 뒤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구원에는 사람이 옳다고 하는 도덕적 생각이나 사회적 신분과 배경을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아니, 전혀 도움이 되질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인 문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영접한 것입니다. 영접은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아만 장군의 질병은 죽은 자와 같은 자가 생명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도 뭐라고 말하냐면 어찌 죽은 자를 사람이 살릴 수 있으랴. 그래서 그가 병 고쳐달라는 것은 마치 우리에게 살려달라는 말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죽은 영혼을 어떻게 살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결론을 낸 나아만 장군에게 그의 마지막 고백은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희생제사를 드리지 아니하겠나이다. 열왕기하 5장 17절 말씀에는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마침내 나아만 장군이 자신의 질병이 취함을 받자 자신이 가지고 온 모든 재물을 다 주려 했지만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의 어떠한 선물도 받지도 않았습니다. 나아만이 받은 축복은 세상에 어떤 대가를 지불한다고 해서 받을 수 있던 축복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만큼 주었기 때문에 받은 것도 아니고 이만큼을 받으려고 준 것도 아닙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이었다면 받았겠죠. 그러나 나아만 장군이 받았던 복은 그렇게 어떠한 대가를 준다고 해서도 받을 수 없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복음도 그런 것입니다. 거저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무료로 주셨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대가로 지불할 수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감사하다고 여러분이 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없어요. 은혜를 갚을 수 없는 것이 죄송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갚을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요구치 않으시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일방적 은혜로 우리에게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람 장군의 이야기의 마무리는 그가 병을 고침받았고 또 그래서 행복하게 또 자기의 고향으로 떠났다는 것으로 끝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온전한 제사를 드리겠다는 그 헌신의 고백을 그 마무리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아만 장군이 병을 고침받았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축복이 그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증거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방인이었잖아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받았던 축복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인생의 불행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그가 얻게 하신 것이었고, 그 불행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게 이끈 하나님의 수단이었고 방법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나아만을 보자면, 그래서 나아만의 그 이야기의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서는 희생제사를 드리지 아니하겠습니다. 그가 그동안 섬기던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인생의 성공 중에서도 만날 수 없었던 하나님을 그의 인생의 실패와 가장 절망스러운 순간에 자기의 발밑에 두었던 이스라엘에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그렇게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인생의 절망이 하나님을 만나는 희망과 기쁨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임을 분명히 나아만 장군을 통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 3서 2장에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에게 그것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늘 세상의 육신적인 것들을 필요로 하고 또 바라보면 스스로 초라한 내 모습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만이 우리에게 있어서의 참된 행복과 만족을 채울 수 있음을 명심하도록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비밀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는 그 공동체 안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한 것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등대와 같이 늘 비춰지는 은혜가 끊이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삼아주신 우리 개인에게 있어서도 이 생명의 말씀이 등대와 같이 비춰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복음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때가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 만남을 통해서 이 생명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질 때 마침내 세상을 살릴 구원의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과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여종 같은 모습이라 할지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때 예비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날 때 우리에게 있는 그 생명의 복음은 우리가 전도하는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교회로 인도하는 그 전도의 메시지는 정말 구원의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능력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단지 그냥 교회로 이끄는 그런 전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나아만 장군에게 있어서 그 여종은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로 그냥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비밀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전도의 비밀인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의 생명의 비밀인 것입니다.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늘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생명의 핵심으로 자리 잡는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아만 장군의 불행은 불행이 아니었습니다. 지나고 나니 그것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의 기회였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볼 때는 감추고 싶었고 가장 큰 불행이었고 부끄러움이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은혜의 섭리였고 축복의 기회였고 선물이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실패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얻게 되었던 연약함이, 우리의 아픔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얻을 수 있고 우리의 가문과 자녀를 살릴 수 있는 복의 비밀이었음을 이제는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젠 그 복음을 온전히 붙잡고 우리를 통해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의 복음의 메시지로 우리가 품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 은혜의 비밀을 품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시며 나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